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들의 연금저축계좌에서 투자하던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전량 매도하고 연금계좌에서 돈을 인출하여 SCHD 직투로 옮겼습니다. 이로 인해 1억 원이 넘는 돈을 SCHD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태클맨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다른 배당주도 많은데 굳이 SCHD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주식이 있고 그 중에서도 배당주에 투자하려고 할 때 저는 왜 하필 굳이 SCHD를 골랐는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이 시작되기 전 229명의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 1. 주식의 지읒도 모를 때. 주식을 처음 시작한 게 26살쯤이었으니까 벌써 9년은 됐네요. 회사를 이직하고 월급은 올랐는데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당시에 집 근처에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었는데 주변은 허허벌판이고 입지고 뭐고 향후 부동산 가격이 오를지 말지 아무것도 몰랐지만 청약을 넣고 그 집을 사고 싶었어요. 그때는 부동산 규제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대출도 잘 나오던 시절이었지만 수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려니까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이렇게 큰 빚을 지면 인생이 망하는 건 아닌지 평생 은행에 빚 갚다가 인생이 끝날 것 같아서 돈을 더 많이 빨리 벌어야겠다고 생각만 하고 청약을 포기했어요. 빨리 돈을 벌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주식을 알게 됐어요. 계좌를 만들고 우선 50만 원을 넣어서 실시간 종목에 엄청 깜빡거리는 뭔가가 있더라고요. 회사 이름도 모르는데 이렇게 사는 건가 하면서 50만 원어치를 샀고 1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치킨 한 마리 값이 생겼다가 사라졌다가 하다가 순식간에 마이너스 10만 원이 됐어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끙끙거리다가 마이너스 2만 원까지 올라왔을 때 매도하고 돈을 빼려는데 돈이 안 빠지는 거예요. 증권사에 전화해서 돈 언제 찾을 수 있냐고 물어보기까지 했었어요. 그렇게 첫 투기는 망했어요. 무슨 비법이 있지 않을까 하고 서점에 갔다가 주식 관련 도서 중에 이 책을 발견했어요. 읽는 내내 감동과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재무제표 보는 법을 검색해가면서 하나씩 배우고 기업 분석을 했고 오늘이 2025년 3월 6일이면 미래 시점으로 검색하기도 했어요. 3월 7일에는 무슨 일이 있을까? 4월에는, 내년에는 충분히 고민하고 공부했다고 생각했을 때 주식을 사 모으기 시작했어요.
결과는요, 인생 거꾸로 가게 되더라고요. 하긴 공부해서 돈 벌었으면 경제학 박사님들, 교수님들이 전부 부자였어야지. 별 이상한 결론을 내렸고 돈만 잃고 주식시장을 떠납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전 세계가 아수라장일 때 삼성전자 우에 조금씩 돈을 넣다 보니 최고점을 찍을 당시 수익이 연봉만큼 찍혔어요. 아주 까불면서 일은 해서 뭐하나, 주식하면 이렇게 쉽게 돈 버는데 라면서 더 갈 거라고 안 팔았어요. 결국 수익 대부분 반납하고 1,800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돈을 벌었는데도 속이 상했어요. 그 이후에도 엄청난 유동성에 운 좋게 돈을 번 건데도 불구하고 몇백만 원으로 하던 단타가 점점 커지더니 나중에는 차 팔고 가진 돈 다 넣고 전재산으로 주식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하락장을 만나고 번 거 다 날리고 하던 자영업도 망하고 네, 개털됐습니다. 시간이 많이 흐르고 작년쯤 책을 다시 펼쳤을 때 부의 기회는 강남과 삼성을 넘어 미국에 있다라는 글귀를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왜 그동안 헛된 세월을 보내왔나, 처음부터 책에 나온 대로 미국장에 투자를 하면 좋았을 것을 더 이상 후회하지 않고 미국 주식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했습니다. 2. SCHD를 선택한 이유. 부의 추월차선 같은 책을 읽고 깜냥도 안 되면서 개인 사업을 하고 무리한 주식 투자를 하다가 슬픈 결말을 맞이했기에 이번에는 또 똑같은 짓을 하지 말아야겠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전략을 세웠는데요. 첫 번째는 단기 투자 대신 장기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장기 투자를 했는데 원금이 녹아버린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커버드콜 상품은 제외했어요. 두 번째는 시세 차익 대신 배당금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하는데 배당률 1%대 스파이나 QQQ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고요. 세 번째, 단일 종목 대신 ETF로 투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코카콜라와 같은 종목들이 배당을 잘 준다고 하는데 이런 좋은 기업들을 모아놓은 ETF가 뭐가 있을까 하고 찾아봤죠. 필터링을 거치다 보니 SCHD라는 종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주가도 오르고 배당금도 매년 오르고 매년 배당금이 오르다 보면 나중에는 엄청난 배당금을 지급해야 하는데 이게 가능한 건가? 제 계산을 몇 번이나 의심하고 또 의심했습니다. 그런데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했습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죠. 앞으로 계속 돈 잘 벌고 부자가 되는 미국 기업이 열심히 돈 벌어서 그 이익을 배당으로 주주 환원한다는데 이거 가능한 시나리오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SCHD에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정답지가 있는 것 마냥 유튜브에서는 SCHD에 투자하지 말라는 영상이 많더라고요. 그분들은 또 그분들만의 투자 철학이나 가치관이 있기에 그렇구나 하고 말긴 했어요. 더 빠르고 더 좋고 더 더 더 뭐 이런 말들을 듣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에 올바른 호흡법, 올바른 걷기 방법, 올바른 눕기 방법 등 여러분 다 검색해 보세요. 인간에게 가장 좋다는 방법이 의사들 추천으로 막 나오고 있는데요. 돈보다 건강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런 거 다 찾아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실천하시나요? 식후 눕지 않기, 주 3, 4회 운동하기, 금주 금연하기, 일찍 자고 숙면 취하기, 스트레스 받지 말기, 밀가루, 튀김, 짠 음식, 매운 음식 등 먹지 말기, 액상과당, 정제 가공식품 먹지 말기. 정답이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살아서 장수할 바엔 즐겁게 살다가 죽겠다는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호응을 얻는데요. 저 또한 비합리적인 사람으로서 저만의 방식으로 즐겁게 투자하겠다 이겁니다. 저한테는 SCHD가 맞는 것 같아요. 투자해보다가 아니면 빠져나와서 다른 거 하면 되죠. 고민하고 걱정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면 그건 애초에 문제도 아니었겠죠. 일단 해보고 운이 좋으면 성과도 나는 거고 깨지면서 배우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제 블로그나 유튜브 어디에서도 여러분도 SCHD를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하거나 강조하지 않습니다. 각자 사람마다 전부 생각이 다르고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지도 전부 다르죠. 제가 뭐라고 제 말이 정답인 것 마냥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현재 상황으로 볼 때 제가 마음 편하게 평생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눈에 띄었기 때문에 투자하는 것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짝을 찾듯 여러분만의 반려 주식을 잘 찾으시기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